십삼억 하던 아파트가 육억에. 현재 강서구의 아파트 가격이 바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급매물로 오십 퍼센트의 하락까지 기록했고 공급 물량 부족으로 상승의 흐름이었던 상황에서 정부의 대출 규제로 인하여 관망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급 과잉, 금리, 규제, 심리 붕괴, 이 모든 것이 영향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 가격 회복은 제한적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하락 아파트에 대하여 분석할 건데 실거래, 입지 분석, 그리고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십이. 내발산동 마곡 수명산파크 일 단지. 서울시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마곡 수명산파크 일 단지는 이천칠 년 십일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여섯 개 동 천사백이십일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임대세대를 제외하고 삼십이 평형 중심으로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발산역과는 도보 십오 분 이내 거리의 역세권 아파트이며 우정산역도 접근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인근에 수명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마곡산 및 각종 근린공원이 가깝고 인접상업시설 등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양호한 편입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 층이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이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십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십억 팔천만 원이며 팔 층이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는 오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입주 초기 임대 세대도 많아 단지 분위기는 탄탄했지만 최근 매물이 늘어났고 거래량 자체가 줄어들었습니다. 실거주자 측면에서는 주거 만족도는 높을 수 있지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단기 상승 여력이 부족하여 진입 시점은 아닙니다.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로 인하여 매입에 대한 상당한 위험 부담도 산재해 있습니다. 환금성과 향후 금리 변화의 방향에 신중해야 하며 단기 급등보다는 안정적인 회복 국면이 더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이죠. 구 위. 등촌동 등촌 아이파크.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 아이파크는 이천사 년 일월에 준공된 최고 이십 층의 단지로 총 스물아홉 개 동 천육백오십삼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삼십이 평형부터 팔십구 평형까지 다양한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데 삼십이 평형이 주력인 아파트입니다. 가장 가까운 등촌역과는 도보 접근보다는 대중교통 이용이 편하며 교통 접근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봉제산이 둘러싸고 있는 숲세권 단지로 대로변을 따라서 각종 상업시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거 만족도와 생활 편의성이 좋으며 등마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죠. 삼십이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층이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달 칠 층이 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경우도 있는데 최근 급매물도 가끔 나오고 있죠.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구억 오천만 원이며 구 층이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오억 팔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최고 가격 대비 하락률이 십칠 퍼센트 수준이지만 대형 평수의 경우에는 급매물로 인하여 삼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도 있습니다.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로 현재 시점은 실거주자에게 유리한 상황입니다. 투자자에게는 낙폭 이후 회복 여력을 고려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진입 기회가 있는 단지라 판단할 수 있지만 환금성에 유의해야 하며 단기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로 현재 시장이 관망세인 상태이기 때문에 급매물이나 추가 하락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공급 물량 부족으로 인하여 하락보다는 장기 바닥다짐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며 상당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팔 위 등촌동 부영아파트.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 부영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일곱 개 동 칠백십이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삼십이 평형의 단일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양천향교역과 발산역 사이에 위치해 도보로 접근 가능한 더블 역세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등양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지하철역 인근 중심 상권과도 가까워 주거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등촌 근린공원도 인접해 있습니다. 삼십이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 층이 구억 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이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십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팔억 오천만 원이며 칠 층이 구억 원입니다. 전세는 사억 오천만 원부터 형성돼 있습니다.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로 인하여 거래량 자체가 줄었습니다. 또한 매물량도 증가하고 있지만 실제적인 하락은 보이지 않고 있죠. 다만 급매물이 가끔 출현하고 있어서 급한 매입은 금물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적 위축 구간이며 단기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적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실거주자에게 유리한 시장이며 투자자로서는 급매물 위주의 접근 이외에는 망설여지는 시장이죠. 하지만 저가 매수 후 차분한 회복 기대 가능한 단지입니다. 칠 위 등촌동 등촌주공오단지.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주공오단지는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아홉 개 동 천사십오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육 평형과 이십삼 평형으로 구성된 소형 평형 중심의 아파트입니다. 양천향교역, 발산역, 가양역 사이에 위치한 단지이며 발산역이 아파트와 도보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대부분 등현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으며 중요 상업시설과 인접해 있고 주변에 근린공원이 다수 있어서 생활 만족도는 높은 아파트입니다. 십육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억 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 층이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며 일억 사천팔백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오억 오천만 원이며 십이 층이 육억 원입니다. 전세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매물량의 증가와 대출 규제로 인한 거래 절벽이 발생하며 실거래 자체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소형 평형 위주의 단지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임대 수요가 높습니다. 특히 최근 전세보다는 월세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실거주자는 일 인 또는 이 인 위주로 지하철 도보권과 광역버스 접근이 양호해 출퇴근 이 편리합니다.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장기적인 투자 목적을 통해 임대 수익 이후에 단계적인 가격 상승을 기다려야 하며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며 급매물 위주의 보수적인 투자가 유리한 시점입니다. 육 위 가양동 강변 삼 단지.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강변 삼 단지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두 개 동 천오백오십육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삼 평형부터 이십 평형까지의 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단지는 한강변에 위치해 있고 가양역과도 도보 십 분 이내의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탑산 초등학교가 도보권이며 중심상권 및 공암나루 근린공원, 한강 산책로 등으로 주거 만족도는 높습니다. 다만 소형 평형 위주이기에 일, 이 인 세대가 많은 특징이 있습니다. 십칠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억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층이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며 일억 칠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오억 구천만 원이며 중층이 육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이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전세 매물은 제한적이고 공급이 적은 편이며 시세 등락에 따라서 전세 가격의 급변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출 규제로 인하여 거래 절벽이 발생하여 전체 수요가 살아나지 못하고 있죠. 또한 거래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임대 수요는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투자자가 많았던 단지였기에 실거주자 수요는 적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상당히 제한적이며 매매 시 급매물 위주의 거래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재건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실제 입주까지는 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오 위. 가양동 가양구단지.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구단지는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여섯 개 동 천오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사 평형부터 십구 평형까지 소형 평형 위주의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증미역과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한강변과 가깝고 염창공원이 있어서 생활 만족도는 높습니다. 학구는 가양초등학교이며 올림픽대로로 빠지는 차량 접근성도 나쁘지 않죠. 소형 평형이지만 주거 만족도가 좋은 단지입니다. 십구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 층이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이천칠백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십일 층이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없습니다. 실거주 여건이 안정적이나 노후화 및 주차공간 부족 등의 단점은 있습니다. 호가가 높은 물건도 있지만 시장 반응 속도는 완만할 가능성이 높죠. 임대 수요를 제외하고 투자 수요가 낮아지고 있으며 매물 회전율도 상대적으로 낮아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보유 후 회복 기대 중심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건축 가능성도 열려있기 때문에 입지적인 요소의 재건축 호재로 장기적으로 가능성도 충분히 보입니다. 사 위. 방화동 방화오단지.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방화오단지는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에 준공된 최고 십삼 층의 단지로 총 여섯 개 동 천삼백칠십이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삼 평형부터 이십 평형까지의 소형 평형으로 구성된 아파트이며 강서구에서도 외곽에 위치해 있지만 방화역과 초근접 역세권으로 나쁘지 않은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의 주차가 불편하긴 하지만 주변 상권의 중심지와 근접한 위치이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 및 생활 편의성이 좋습니다. 치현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해 있으며 각종 상업시설과 인접해 실거주 환경도 양호하죠. 이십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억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 층이 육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육억 원이며 구층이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삼억 칠천만 원부터 형성돼 있습니다. 최근 매물수는 다소 증가 중이나 실제 매매 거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가 급매 물량 중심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반면 가격 회복 신호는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재건축 가능성은 열려 있지만 재건축이 살짝 시들해진 지금이 투자 적기일 가능성도 존재하죠. 고금리로 인한 매수 심리 위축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으며 최근 대출 규제로 인하여 관망세도 타격이 큰 상황입니다. 단기적 시세 회복은 어렵지만 임대 수요는 여전히 탄탄한 단지입니다. 실거주자 및 투자자 모두 현 시점에 저점 매입이 가능하며 보수적 장기 보유 전략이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삼 위 가양동 가양성지 이 단지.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성지 이 단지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 개 동 천육백이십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오 평형에서 이십일 평형의 소형 평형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양천향교역과 도보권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상권의 중심 지역은 아니지만 대형 상권까지 인접해 있으며 양천초등학교 및 각종 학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생활 편의성 및 주거 만족도는 나쁘지 않지만 노후화 및 주차장 부족의 단점은 있습니다. 십칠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층이 육억 원에 거래되며 이억 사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이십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오억 오천만 원이며 십 층이 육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이억 칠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유월 거래량이 급증한 이후 대출 규제 발표 후에 거래가 단절되었습니다. 전세 거래가 매매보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패턴을 보이며 임대 수익을 위한 투자 수요도 아직 존재합니다. 특히 한강 조망이 가능한 고층의 경우에 더욱 거래가 잘 되는 경향이 높은 단지입니다. 실거주 및 투자자 모두 충분한 가격 메리트는 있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의 관망세로 아직은 수요적인 측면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며 급매물과 장기 보수적인 투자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위 방화동 도시개발이단지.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도시개발이단지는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에 준공된 최고 십오 층의 단지로 총 열여덟 개 동 이천오백사십칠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십삼 평형에서 십구 평형까지 소형 평형이 중심인 아파트이며 방화역과 십오 분 이내의 도보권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각종 근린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 나쁘지 않고 방화역 중심 상권과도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성이 좋은 단지입니다. 전곡 초등학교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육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 층이 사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천오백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삼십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사억 원이며 오 층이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일억 구천사백이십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래량은 매매보다는 전세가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최근 재건축의 이야기가 돌고 있지만 확정된 이후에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거주자 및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급매물 위주의 거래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점 매수를 생각해봐야 할 시점이지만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적입니다. 일 위 등촌동 대림아파트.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 대림아파트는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에 준공된 최고 이십 층의 단지로 총 여덟 개 동 육백팔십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삼십사 평형과 사십오 평형의 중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양역과 양촌향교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모두 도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학구는 등현초와는 인접해 있고 가양역에서 양촌향교역까지 이어진 중심상권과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 층이 육억 원에 거래되며 육억 팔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오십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빠진 실거래는 분명 급매물로 예상되며 실제적으로는 대략 십억 원 수준이 현재 적정 가격으로 보이죠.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십억 이천만 원이며 십일 층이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는 없습니다. 가끔 급매물이 출현하고 있으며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매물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 부동산 관망세의 시장에서 거래량은 급락했으며 매물은 증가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평형 위주의 단지라 매물 회전율은 낮고 거래 빈도도 적어서 단기 회전형 투자보다는 중장기 보유 전략이 적합합니다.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저점 매입의 기회일 수 있지만 급매물을 기다리는 전략으로 최고의 성과를 노려야 하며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은 가능하지만 유동성의 측면에서는 메리트가 부족한 시장입니다. 서울 강서구 아파트 시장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단지들이 속출하며 누군가에겐 패닉셀이지만 누군가에겐 역사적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단지의 공통점은 단기 상승 여력의 한계입니다. 매물은 늘고 거래는 줄고 관망세는 깊어졌으며 특히 대출 규제로 실수요조차 움츠러든 상황이죠. 하지만 일부 단지들은 여전히 역세권, 학군, 생활권, 전세 수요 등 실거주 기반이 탄탄하며 급매물 위주로는 분명히 가격 메리트가 있는 단지들도 존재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반등 타이밍이 아니라 바닥 다지기 타이밍입니다. 투자자든 실거주자든 지금 필요한 건 성급한 매수보다 냉정한 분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